질리는 남자들의 공통점 5가지. 이런 남자는 사랑이 아니라 인내심 테스트입니다. 사랑이 식은 게 아니라 내가 지친 거였던 거죠. 처음엔 멋있고 배려 깊던 남자가 점점 피곤한 사람으로 변하는 이유. 오늘 그 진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좋은 일 생길 거예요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5위 감정 말하면 예민하다고 하는 남자. 여자는 대화하고 싶은데 남자는 또 그 얘기하러 잘라버리죠. 이건 대화가 아니라 벽이에요. 감정을 억누르는 순간 사랑도 같이 눌려요. 4위 연락은 귀찮아도 SNS는 잘함. 바쁘다면서도 스토리는 잘 올리는 남자. 그건 너한테만 귀찮은 거예요. 여자는 대화보다 태도를 기억합니다. 3위 말로는 사랑한다면서 행동은 반대. 사랑에는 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상대의 하루 속에서 증명되는 거예요. 말이 행동을 이기면 그 사랑은 결국 의심으로 변합니다. 2위 여자 감정을 논리로 반박하려는 남자. 여자가 속상하다고 하면 그건 네가 오해한 거야. 사랑은 이기는 게 아니라 이해하는 거인데 그걸 모르는 남자는 결국 혼자 남아요. 1위 여자의 진심보다 자존심이 먼저인 남자. 내가 먼저 연락 안 할 거야. 내가 왜 사과해. 그 한 번의 고집이 평생의 인연을 놓칩니다. 사랑이 끝나는 순간은 싸울 때가 아니라 이해하려는 마음이 멈출 때예요. 하버드 관계심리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회피하는 남자일수록 파트너의 스트레스 지수가 2.3배 높습니다. 또 감정 억압형 애착을 가진 사람의 68%는 사랑보다 통제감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고 해요. 결국 이런 남자와의 연애는 사랑이 아니라 감정의 버티기 싸움이 됩니다. 진짜 매력적인 남자는 잘생긴 남자가 아니라 여자의 감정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 남자예요. 사랑은 밀고 당기는 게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조율하는 연습입니다. 오늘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모모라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